아, 근데 여기서 유닛들이 이렇게 drop되면은, 야, 이러면은 진짜 까다롭거든요. 변종저그 일단. 자, 신규 종족 모드, 이번에는 미군 대 변종저그의 게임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진영 미군이고요. 이 종족은 APL이라고 미래 미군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도 사용되고 있는 탱크라던가 전투 헬기, 그리고 스텔스 폭격기 같은 현대 유닛들로 구성된 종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또 신규 종족 모드에서 강자로 꼽히는 종족이고, 굉장히 또 유닛들이 흥미로운 것들이 많아가지고 보는 재미가 있는 그런 종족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하단에 보이는 진영 바로 변종저그입니다. 변종저그는 또 신규 종족 모드에서 다크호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굉장히 또 유닛들이 이거 저그랑 또 다르게 원거리 유닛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약간 원거리 유닛들이 많은 그런 저그라고 보시면 되는데, 또 유닛들도 굉장히 또 신기한 유닛들이 많아서 이번에 또 재미난 게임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제 자이드덴 올렸죠. 여기 이게 약간 barrack 같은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larva가 나와서 병력을 뽑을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자, 미군은 이제 병영을 두 개를 가져가 주면서 이제 marine을 찍어주고 있네요. 자, 이 게임 끝나고 밥 먹으러 갈 거랍니다. 자, 이제 infantry가 나왔네요. Infantry. 요게 미군의 marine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살짝 이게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데미지랑 뭐 체력은 좀 약한데, 그 대신에 좀 이동 속도가 빨라서 게릴라전에 굉장히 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유닛입니다. 자, 이제 barracks 유닛을 계속해서 올려주면서 factory까지 가고 있네요. 자, 이제 변종 저그는, 자, 이 유닛은 이런 식으로 시야 확보를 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유닛이거든요. 이렇게 스킬을 쓰면은 이런 식으로 시야가 제공됩니다. 굉장히 또 독특한 시스템이죠, 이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찰을 할 수 있다는 게, 자, 굉장히 재미난 컨셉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infantry한테 뒤를 잡히면은 살아남기 힘들죠. 근데 이 유닛도 굉장히 빠르네요.
자, 그리고 이제 오, 요거는 화염 방사병이거든요. 오, 이거를 초반에 뽑아가지고 이것도 약간 파이어뱃의 느낌이 나는 그런 유닛인데, 근데 파이어뱃이랑은 조금 다른 게 이게 자폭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유닛은 여기 뒤에 있는 가스통을 메고 자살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초반부터 아주 재미난 유닛들 뽑고 있습니다. 양쪽 다 좋아요. 자, 뒤에는 이제 heavy gunner까지 나오고요. 이거는 이제 기관총을 주고 있는 마린이고요. 자, 여기서 일단은 자, 로머로 막아주고 있고요. 그리고 변종저그의 이 spawning pool은 요거는 체력을 채울 수 있습니다. 이거는 약간 supply depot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feeding pool 여기서 체력을 채울 수 있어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죠. 자, 이제 화염방사병. 자, 이거 여차하면 자폭도 할 수 있거든요. 이 화염방사병은. 자, 그래서 오, 자, 조심해야 됩니다. 오, 지금 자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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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폭. 오! <laughs> 이 가스통 메고 있다가 갑자기 이거 그냥 들이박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 전갈까지 나오죠. 전갈은, 자, 전갈한테 맞으면 또, 와우, 이거 뭐, 와, 이거 엄청난 효과를 <laughs> 내면서 죽어갔네요. 자, 좋습니다. 이 독에 당해가지고 독에 녹아내리는 그런 애니메이션까지 나오고요. 자, 이제 그래도 이제 일꾼 나오면서 막아주고 있는 변종 저그이고요. 오, 초반에 굉장히 또 치열하게 가는데, 오, 근데 여기 이제 방어타워도 지어주면서 탱크도 나옵니다. 탱크가 이게 굉장히 세거든요. 미군의 탱크는 진짜 거의 뭐 상성이 없는 수준인데, 이러면서 헬기까지. 야, 이거 미군 플레이어 거의 뭐 테크 트리를 너무 잘 올리는데요. 이거 벌써부터 헬기가 나오는데, 헬기가 이게 또 견제에 최적화된 유닛이기 때문에, 오, 이거 막아주려면은 일단은 방어타워가 필수인데 아직까지는 방어타워가 없거든요. 그리고 지금 초반 압박을 심하게 당해서 이제 전갈을 찍고 있는데, 전갈은 공중 공격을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들어온 일군 잡혀주고 있죠 지금. 아, 요거 굉장히 크게 흔들리는데, 자, 이러면 미군이 굉장히 피해를 많이 주고 있거든요. 아, 이거, 자, 이건 11기. 아, 이거는 변종저그가 초반에 이 헬기 플레이를 생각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아, 미군 하면 또 헬기인데 요거 참 아쉬운데요. 근데 초반에 압박이, 어우, 근데 여기서 전갈로 일꾼 잡아주면서 저 나름 복수해주고 있는 변종 저그고요. 야, 좋아요. 일단 미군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일꾼을 잡히는 게 굉장히 크거든요. 이 마이닝 드론은 건물을 지을 때 일꾼 한 마리 써야 돼서 가지고 적의 드론처럼 건물을 지을 때마다 일꾼이 소모가 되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일꾼을 잡히는 거는 굉장히 크게 다가오거든요. 근데 여기서 그래도 일꾼 6마리 잡아주면서 나름 만회를 했습니다. 자, 이러면서 계속해서 자이들링이랑 또 요거는 맨들링, 오, 아주 그냥 뭐 신기한 유닛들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자, 이제 미군은 이제 좀 barracks를 좀 늘려주면서 자, 지상병력에도 좀 투자를 해주고 있고, 계속해서 헬기로 견제를 해주고 있는 미군이고요. 아, 헬기 이거 스피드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은데, 야, 이러면 이제 괴롭죠? 미군 헬기가 스피드 업그레이드가 되면은 <laughs> 이거 공중 유닛 아니면 잡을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자, 지금까지는 근데 spire라던가 그런 게 안 올라갔기 때문에 계속해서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는 변종 저그이고요. 아, 미군 플레이어가 지금 꼼꼼하게 이렇게 타워까지 지어주면서 이 수비에도 굉장히, 오, 자, 어이구, 수리. 일단 수리를 하기 위해서 이거를 좀 착륙시킨 것 같아요. 야, 좋습니다. 이제 변종 저그는 자, 이제 멀티 늘려주면서 계속해서 자이들링 뽑아주면 돼요. 기본 유닛 위주로 지금 뽑아주고 있는데, 이 자이들링이 지상 공격과 공중 공격을 또 둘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요거를 뽑아주는 게 나쁜 선택은 아닌데, 아, 근데 이렇게 헬기가 모여버리면은 자, 이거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방어타워 하나로 막기에는 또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아, 근데 자이들링으로 이걸 잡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여기서 이야, 변종저그, 와, 이거 자이들링 여기다 숨겨놓고 퇴로를 딱 막아버리면서 한꺼번에 헬기 끊어주는 모습. 이야, 이건 뭐 대단한데요. 자, 좋습니다. 변종저그. 여기서 이러면 변종저그가 초반에 일꾼 잃었던 거 다 만회했죠. 자, 이제 이러면 미군 입장에서도 살짝 긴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변종저그는 이제 조금 체제 전환을 할 필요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일단 기본 유닛만 뽑다가는 또 탱크, 미군의 탱크 화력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살짝 좀 더 고급 유닛이 필요한 그런 변종저그인 것 같은데, 자, 말 끝내기 무섭게 이제 spire 올려주고 있죠. 이게 공중 유닛에서 뽑을 수 있는 건물인데 이렇게 올려주면서 네, 후반을 좀 도모해주고 있는 변종 저그고요. 자, 이제 이제 미군은 자, 업그레이드 쭉 돌려주면서 마린 탱크. 와, 여기 뭐 팩토리, 여기 무슨 공장이 <laughs> 야, 공장이 완전 빵빵하게 돌아가고 있죠. 이게 미군의 자본력이죠. 아, 천조국. 좋아요. 물량 지금 쭉쭉 쏟아져 나오고요. 이러면서 헬기로도 계속해서 견제해주는 미군이고요. 자, 이제 한번 나가보는 변종 저그인데, 여기는 일단 전기 충격기가 이미 다 완성되어 있고요. 아우, 여기서 전기 찌짐이. 오, 그래도 이야, 변종저그 한꺼번에 그냥 깨주면서, 자, 이쪽 멀티, 이야, 바로 파괴해주는 변종저그 좋습니다. 근데 이제 마린과 탱크가 수비하러 왔거든요. 이야, 자, 여기서 그래도 잘 싸워줬습니다. 변종저그. 이 정도면은 오, 이득을 봤다고 보이는데요. 일꾼도 잡고 command center도 날리고 병력도 같이 잡아줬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러면서 헬기가 계속 하나둘씩 모인다는 게 압박이네요. 아, 요 견제가, 이 게릴라 플레이가 굉장히 뼈 아프거든요. 이야, 이게 사실 현대전에서도 이렇게 공중 유닛으로 일단은 폭격을 때린 다음에 완전 상대방을 거지로 만든 다음에 마무리를 지상군으로 하거든요. 아, 근데 여기서 게임에서도 마찬가지로 일단 공중 유닛으로 일단 뭐 보급이랑 뭐 이런 것들 다 끊어버리고, 네, 일단 자원줄을 끊어버리고 시작하려는 미군의 플레이네요. 아, 이러면서 이제 TR-17, 자, 이거는 시즈 탱크 같은 유닛인데, 이야, 이제 계속해서 좀 탱크 기갑부대도 이제 쌓이고 있죠. 자, 이제 미군은 이제 멀티 지역도 많이 늘려놨고, heavy gunner, rocket trooper, 와, 이제 여러가지 유닛들이 계속해서 조합되고 있는 미군이고요. 이제 계속해서 좀 변종저그가 자이들링을 찍어주고 있는데, 이것도 기본 유닛보다는 이제 조금 더 고급 유닛이 좀 필요한 그런 변종 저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중 유닛을 카운터 칠 수 있는 그런 유닛이 나오고 있죠. 자, 요게 약간 타락기 같은 유닛인데, 이 유닛은 상대방 유닛을 또 불태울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굉장히 더 활용도가 높은 그런 유닛입니다. 자, 와, 이제 헬기에 보병 유닛 태우는 미군. 자, 이러면은 뭐 요거 드랍 하겠다는 소린데, 야, 자, <laughs> 상륙작전 들어가나요? 자, 미군 갑니다. 미군의 헬기. 자, 이거 드랍 되면은 진짜 난리 나거든요. 변종 저그는 본진에 건물들이 싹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막아줘야. 아, 이거 못 봤나요? 아, 이거 못 본 거 굉장히 큰데, 아, 지금 갑니다, 미군. 자, 이거 일단은 12시 지역 멀티를 공격해주는 변종 저그이고요. 자, 오, 느릿느릿하게 막아주러 오는데, 아, 근데 여기서 유닛들이, 아, 이렇게 드랍되면은, 야, 이러면은 진짜 까다롭거든요. 변종저그 일단 유닛들이 다 밖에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막으려면 다시 돌아와야 되는데, 야, 이건, 오, 근데 이거 불태우는 스킬, 불태우는 스킬. 자, 이제 스플래시가 막 들어가고 있죠. 이야, 자, 좋고요. 자, 근데 이걸 막으러 가면은 이 탱크, 이 기갑부대가 또 멀티 지역을 치거든요. 이거 외통수인데요, 지금 변종저그. 아, 이거 여기를 막으러 오는 순간, 아, 이 탱크가, 그렇죠. 아, 이거. 그래도 자이들링. 자, 일단 헬기부터 끊어줘요. 헬기부터. 자, 아, 여기서 일단 헬기는, 자, 헬기는 다 잡아주고요. 아, 근데 여기 탱크. 자, 이 탱크의 압박. 와, 여기서 뭐, 야, 여기서 대포로 막, 와. <laughs> 이거는 섬광탄이고요, 섬광탄. 아. 오, 저 그래도 불태우기 스킬 쓰면서, 이야, 이야, <laughs> 탱크들. 와, 근데 안 되네요. 아, 여기 뒤에서, 야, 이건 뭐. <laughs> 이게 미군의 화력인가요? 와, 초토화가 돼버리는 변종저그의 3땡이고요. 아, 근데 변종저그가 이 기갑부대를 너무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불태우는 스킬. 이야, 여기서 와, 스플래시 데미지 막 들어가죠, 지금. 이야, 탱크. 그리고 공중 유닛까지 나오면서, 자, 탱크 다 정리해주는 변종저그고요. 오, 이거는 그래도 굉장히 잘 막았는데요. 그리고 지금 변종저그가 쌓아둔 자원이 많기 때문에 요거를 통해서 좀 유닛들을 다시 재조합을 한다면 아직까지 기회가, 아, <laughs> 야, 근데 탱크가 무지막지하게 있네요. 아, 이건 뭐. 오, 그래도 크라켄 나왔습니다. 크라켄은 또 이제 또 시한폭탄을 던질 수 있기 때문에 요게 또 변수를 만들어내기에는 굉장히 좋은 유닛이거든요. 자, 일단 대공은 많이 없어요, 미군. 아, 근데 말하자마자 바로 대공포를 찍어주는 미군이네요. A6. 요게 대공 능력이 있는 탱크죠. 자, 이제 크라켄의 시한폭탄을 굉장히 잘 쓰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자, 이제 대공포. 아, <laughs> 크라켄 녹아버리는데, 아, 그래도 여기 불태우는 스킬. 이야. 이야. 자, 이거 스플래시 데미지 막 들어가거든요. 자, 조심해야 됩니다, 미국. 자, 이러면서 12시 지역 멀티까지 공격해주는 변종 저그이고요. 자, 좋아요. 아, 근데 이거 A6가 이 대공포가 무슨 공중 유닛을 그냥 녹여버리는데요. 자, 그래도 계속 크라켄 찍어주는데, 자, 이거 어쨌든 지상 유닛이기 때문에 이렇게 비벼지면서, 아, 자, 시한폭탄. 자, 여기서 폭탄 터지나요? 폭탄! 아유, 터지긴 터졌는데 요거를 잡아줘야 되거든요, A6. 아, 야, 대공포가 <laughs> 그냥 크라켄을 그냥 녹여버리는데, 야, 이거 뭐 데미지가 어마무시합니다, 이 A6. 자, 그래도 크라켄으로. 자, A6 다 정리해주면서 이제 탱크만 나왔죠? 이러면 지대공이 없기 때문에 일단 한번 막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지상병력 이제 Z1까지 나옵니다. 이게 로봇 마린인데, 아, 이거 일반 마린이랑 또 차원이 다르거든요? 자, 이제 방패를 들고 있는 로봇 마린. 오, 그래도 크라켄이. 이야, 그래도 크라켄이. 오, 여기서 시한폭탄까지 날려주면서 일단은 한번 막았습니다. 일단 한번 막았습니다. 아, 근데 일꾼 숫자 차이에서 이게 미군은 계속해서 지금 멀티가 늘어나고 있고, 아, 이제 스트레스 폭격기 랩터 Z까지 나오고, 아, 되게 이 변종저그가 플레이를 굉장히 잘했는데, 아, 미군이 <laughs> 진짜 세네요. 아, 종족이 확실히 탱크가 너무 세네요. 헬기랑 탱크가 지상 탱크도 센데 대공 탱크도 세다 보니까 카운터 칠 만한 그런 유닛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변종저그 입장에서는. 아, 이거 병력이 너무 많은데요. 아, 이제 마무리를 지으러 가고 있죠. 이제 스텔스 폭격기. 자, 와. 자, 시한폭탄 던져주지만 피해버리면 그만이거든요. 아, 그리고 스텔스 폭격기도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아, 그래도 끝까지 분전해주는 변종저그. 여기서 전갈 뽑아주면서 어떻게든 12시죠. 아, 견제해주지만 GG. 자, 오늘 이렇게 미군 대 변종저그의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 플레이어들의 수준이 확실히 높아져가지고 진짜 보는 맛이 있네요. 그럼 또 다음번에 새로운 종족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